와, 김치근이 진짜 잘 익었다. Good. <laughs> 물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다 하니까 그래도 매울 거야. <laughs> 이렇게 해놓고 나서 물 버려야 된다고, <laughs> 이러고 물 버리려고 하는 거야. <laughs> 난 매운 건 좋아하는데, 뜨거운 건 엄청 못 먹네. 아, 김치 여 매워? <laughs> Ô. Oh. Bye bye! Khói... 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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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ái gì vậy? Cảm 태국 사람도 더위를 먹나 봐. 지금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몸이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I have m a n y but oh my god. She c a n n o w h a t is this food? 파 여기 카페에서 이거 파냉 <laughs> 늦은 아침 겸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You going to e right? 내일이 친구가 일 때문에 또 방콕, 파타야를 가야 되는데 그게 계속 고민 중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비용도 비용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이게 가야 되나 아니면 계속 여기 남아 가지고 편집을 해야 되나. 얘가 갔다 오는 사이한 내일 모레 정도에가 제 생일이거든요. 근데 또제 생일 날 혼자 보낼 거 같은 거야. How many percent do you want to go with me? Okay. 5. I cannot eating e o It's okay if this time you don't want to go with me, right? I will go come back to Chiang Mai in the next month. And then we can go after. 우리 국제 결혼했어요. 이 콘텐츠를 위해서 많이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이 친구 가게가 지금 망하고 있다는데 가가지고 응원해주지는 못한 방정 그냥 고민이 조금 많았네 제가. Okay, I'm go with going. you. I need you. No, tomorrow. You go to me in the 23. You're going to tomorrow Bangkok? y e a h in Bangkok. I'm 다 스핀 카운트, my friend to meeting and talk about work. I have my friend in Bangkok. <laughs> you say real you will go to meet to with me tomorrow. Oh, I think you want to go in the 23. It's 23, it's okay. 비행기를 확인해 보니까 지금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I think it's sold out. <laughs> 와 여기 바닥은 뭐야 또? 아으. 음... 제가 전에 하고 싶어 했던 그 닥터 피쉬가 여기거든요. 있 근데 얘네들 사이즈가 진짜 엄청 큰데? 얘이말어 <laughs> <laughs> 와. 아, <그렇게. 웃음> 왜 저렇게 좋아해? <laughs> 미미한테는 안 가는데, 왜 나한테만 이렇게 많이 불렀지? 다얘졌어요 아, 느낌이 그런 건가? 아, 와우. 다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아주 둘. 좀 계속. 1 2 3. 어떻게 해? 어떻게 해? 한국이랑 태국이랑 오늘 축구 경기한데요 찾아봤는데 TV는 안 되고 여기는 된대요. Korea, 어, h oh, power! Thailand power to Korea! Korea first, Thailand second. I can see. 어, oh. I have eye. 어, oh, you have eye. 대한민국. In Thailand have the many many g o o Thailand, so so. I mean t h a i l a n d power. 어, oh, Korean power. 어. Oh. It's okay, it's okay. Soccer play game, right? It's oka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r 자 왓이카 음 everywhere 와우 <laughs> 와 아이씨 no n 촛불 같은 거 그걸로 켜고 있는 거 같은데 I want to t o n 뭐하나 했더니 코스염제거한대요 <laughs> 아시구 아침부터 부랴부랴 이것저것 챙기는 우리의 미미씨. 아빠 동사? 뚱! 뚱! 고기, 고기. 고기 많이 많이. 인당 만 원에 이거랑 여기 있는 메뉴들. 위생 상태는 조금 감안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한국의 애슐리 같은 느낌? 벌레가 기어다니고 있거든요? 여기. 아, 이게 맛있다고 이거 두 개나 담아가는 거야? 이렇게 시작할 겁니다. 이쪽이 이쪽 국물로 다 이렇게 들어가는데? 원래 이게 맞는 건가? 굿! <laughs> 저희는 이거 밥을 먹고 짐정리를한 다음에 공항에 가서 방콕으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 이렇게 홈플러스나 그런 데서 파는 거 아닌가? 엄마분들이 많이 사용하실 법한 그런 디스스 고계시네 어우, 섹시얼 하네 아주 그냥. 오우, 오우. 오우. 맛있어? 아, 미미, 볼게 하나도 없어요. I know, 없어. 아빠, I'm lady boy. <laughs> Why you make up now? For my YouTube? No. For myself. Why? Ladyboy. Oh. Time to t for beauty. Okay, okay, okay. 아니 이렇게 묶을 일가 없는데, 이미 What is this? Friend. If you want, you can get it. And then did you did you ask 아빠? 이 this is 아빠. <laughs> Why? 이거 아빠 거. Not yours. 아빠 you give me? come on 아빠 give me already. 한번 빌려 가도 될까요? 와이프는 지금 여기 오니까 <laughs> 얘 것도 딜레이 됐고 제 것도 딜레이 됐네요. 큰일 났네. 9kg네. 2kg 초과인데. 그러면은 안에 있는 노트북을 빼면 돼. 딱 7kg. 어? 얘가 밈입니다. 이게 저고요. <laughs> <laughs> 어, 완전 진도대 봤는데. 커미어 커미어. 커미어. 여기가 미미가 타는 곳 제가 넘버 3 워크하드만 하네 워크아웃스에서 쓰면은 이 뺏살이 <laughs> 제 게이트가 먼저 열렸네요 See you in Bangkok 갖고 아, 가얼떨결히 출발해버린 아곡행 도착은 했습니다 어떻게 여기 앞에서 딱 만났네요 그래도 아유. ือง에도무왕뭐가 없네. 이 <laughs> 봐봐. 이건 나한테 맡겨두고 지인 저렇게 편하게 간다는 거야. 야, 여기서 그냥 바로 픽업해 가시는구나. <laughs> <laughs> e have the girlfriend in b righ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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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a 오케이. Okay. Show me n <laughs> 여기서 내려주면 되는데 <laughs> 굳이 여기 안에까지 넣어줘 가지고 <laughs> 1바트 더네. 1 2 3그 사이에 또 이빨이 또올랐네 와, 나 미쳐버리겠네. 하루 샤 하루 샤5 0바 이런 컨테이너 같은 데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서 가지고 신기해서 이야기습니다 여기가 단돈 27,000원. 왜왜왜왜 왜. 뭐 어떻게? 어떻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하기는 네가 잘못해 놓고 그 지심을 지가 되는데 왜 나한테 썩 내는 거야? 빨리빨리. 빨리빨리. <laughs> 빨리 빨리 지금 방은 이 정도 안에는 생각보다 덥고 아, 냄새가 조금 있긴 하네. 미미 빠이빠이. <놀람> 유튜브. See you. Too. 원래 오늘 9시 만나자고 있었거든요. 지금 1 시간 3 0 분이 됐는데도 아직도 콧배기도 안 보이네. 어쨌든 저희는 지금 이곳을 떠나가지고 이제 파타야로 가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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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아, 한국 90년대 같은 느낌이랄까? 여기 선착순인가 봐요 여기 기다리고 있어야 되네 뭐 그냥 낑겨 타는 것 같아요 느낌이 와 이거 어떻게 타야 여기 남은 희망이라고는 이거 선풍기 하나 보셨네 이거 얼마 만에 이거 이렇게 닫는 것도 심각한 거는 안전벨트도 없어. 엄마 죽을 새 있다. 티켓. 1.7 1%. 얘 여기는 에어팟이 아직 보급이안 됐나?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줄 이어폰 쓰네. 여기가 3차선이거든요, 총. 근데 여기 옆에 성까지 해 가지고 총 4차선으로 달리고 있어 사람들. 참고로 여기는 3차선이 추월차선입니다. 한국이랑 반대예요. 가다가 자기가 내리고 싶은데 있으면 또 내리네요. 아. 아, 아. 제가 느끼는 파타야의 첫인상은 약간 사람들이 많고 시앙마이보다는 더 혼잡한 것 같아요. 여기는 다음 영상의 리뷰, 여기가 일주일 동안 미미랑 있을 곳입니다. 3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없어 가지고 걸어가야 되네요, 와. 음. 여기도 완전 가성비네. 냄새 아. 이상한 거 있고. 월리스. 여기 하나 더 있네. 드래곤볼이요 이게 저거 팬인데 떨어져 볼것 같아. 어? 오. 어? <laughs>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청소해야 되는 불편한 진실 여기가 하루에 2만 원짜리 방이에요. 가지고 응. 컴플레인 걸 수도 없어 가격이 싸 가지고. 방 전에 쓸어 가지고 나온 거야. 왜 이렇게 워티 좀 봐. Swim site? Did you buy some beach wear? Um, Where is the beach wear? No hat. The one. The one. Oh. Sweaty. Why wet? I go to swim. Uh, yesterday, not today. Yesterday? Um. <sighs> 기분이 다운이네 다운이야. 원래 여기 좀 기분 좋게 오고, 기분 좋게 여행하고, 기분 좋게 도와주고 가고 싶었는데 미미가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가자 먼저 제안을 해가지고 제가 조금 생각하다가 미미가 도와줬으니까 저도 도와줘야겠다 해서 파타야 온 거잖아요. 파타야 오기 전에 뭐 워킹 파트너랑 같이 뭐 얘기를 해야 된다, 뭐 저래야 된다 해가지고 뭐 만난대요. 저녁 늦게쯤이나 이렇게 돌아온다 했었는데 그 친구 집에서 잔다고 했고 어 그래 알아서 해라 어차피 저도 친구 만날 계획이었었으니까. 다오케이에요 왜냐면은 제가 남자를 만나거나 뭐 여자를 만나거나 저랑은 상관없거든. 연인 사이도 아니고 컨텐츠만 우리 국제결혼했어야지. 저희는 뭐 터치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뭐 거짓말 치는 것까지 오케이. 그래도 내가 여기 한달 동안 우리 컨텐츠 하는 동안에는 될수 있으면 서로한테 같이 포커싱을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하고 왔는데 9시까지 만나기로 했었었는데 수영을 한 거예요. 아침 8시에. 저랑 만나자고 하니그 시간에 그남자애랑 수영을 한 거예요. 무슨 일이 있으면 자기 사진을 찍는 게 아니고 남 사진을 찍어요. 쉽게 뒤통나는 스타일이다. 근데 저는 그게 화나는 거지. 제가 기다렸다는 거. 누구 때문에 왔고 돈을 쓰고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는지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조금 빡치고 일단은 이걸 해결하고 나서 우리 국제 결혼에서 계속 지속을 하든 아니 면 여기서 끝내든 그렇게 해야 될것 같아요. <laughs> I don't mind it. You meet another man or n o We are business. But lying me, and then I don't want to wait me. In Pattaya, I just coming here for you. Today, what time you swimming? <laughs> Nine. When you told me so I'm going, and then you take the two hour, mm. don't lie. Sorry. Sorry. <laughs> Oppa, how you want for me? You want me to sorry to you? Yeah, just sorry, is okay. That's enough. I don't know why, wait a minute. I want to have spin time with you because tomorrow your birthday right no, no cry. Thank you for my present. One lady boy, mm -hmm. my friend and him. My friend sleep in the sofa. Woman, me and him in the bed. Why you can't show me the picture? And why you want to see Okay okay, that's enough. Okay, that's enough. Yes. <laughs> 미미 자주 지 우와. 저 뻔뻔한 개집에 아주 그냥. 거짓말 친 거, 날 기다리게 한 거에 대한 사과를 받으려고 했는데, 그냥 뭐 사과를 받으려고 했던 제 잘못인 것 같습니다. 여전히 그냥 이렇게 지내야 될것 같아요. 이쁜 언니 아들이 엄청 많네. 싸웠어도 밥은 먹어야지. 많이 배고팠나 보네. 그리고 샴푸랑 뭐 바디워시 뭐 그런 거 사러 왔는데, 뚜껑을 다 열어보고 냄새 맡고 그렇게 결정할 수가 있나 봐요. 여기 태국은 이거는 뭐가 또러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지, 담뱃방은 왜 이렇게 많이 나 있는 거야? 에휴.